자, 우리 믿음의 권속들 이제 말씀의 숲으로 들어가겠는데요. 우리의 인생은 아기 때 태어나고 청소년을 지나고 또 성년이 되고 그리고 나이가 많아서 참 노년이 되고 늙어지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인생은 인생이 마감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의 인생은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전 인생입니다. 근데 그 전 인생을 표현하기를 우리 동양적인 사고 속에서는 생, 노, 병, 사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생, 태어나고, 노, 늙고, 병들고 결국 죽는다. 여기에서 벗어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생노병사 속에 우리의 전 인생은 희노애락이랍니다. 기쁨과 노려, 노여움, 분노, 그리고 슬픔과 즐거움, 이 모든 것이 인생 전체를 합쳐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정했잖아요. 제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인생 총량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인생 전체를 합치면 뭐냐? 생노병사. 그 생노병사의 사이사이에 끼어드는 것이 뭐냐? 희노애락. 여기서 벗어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우리 모두는 생노병사, 희노애락이라는 이 씨줄과 날줄 속에 우리의 인생을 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우리 전 성도들의 전 인생의 총량의 법칙이 거기에는 감사로 가득할 수는 없나요? 인생의 총량의 법칙이 일반인들은 생노병사로 가득 차 있고 희노애락으로 가득 차 있지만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삶 속에서는 거기에는 감사로 인생의 총량을 채울 수는 없는가 하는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우리는 생로병사의 전 인생을 살아가고 그 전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희노애락을 경험하면서 인생의 총량을 다 채우면 죽어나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총량을 범사에 감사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지도를 보여주시면 좀 쉬워요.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쫙 이 수리아 안디옥으로부터 출발해서 이고니온 쫙 올라가잖아요. 쭉 올라가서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죠. 유럽으로 넘어가면서 빌립보, 마케도니아 이렇게 쫙 와요. 근데 이 마케도니아, 마케도니아 안으로 갔을 때 거기는 빌립보 중에서 두 번째가 데살로니카였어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카, 데살로니카 지역에 가서 딱 삼 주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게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굉장히 놀랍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좀 더 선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들이 암, 암비볼리와 아보, 아볼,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이 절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자, 일 절과 이 절을 합치면은 데살로니가에 가서 뭘 했냐? 삼 주 동안 복음을 증거했어요. 네, 삼 주 복음을 증거했는데 거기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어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은 밑으로 내려왔어요. 다시 말하면 아가야 지역으로, 아테네, 고린도 지역으로 내려왔을 때 편지가 왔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그들은 신앙생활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와 그리고 아덴과 그 다음에 고린도로 내려온 이유는 그 지역의 유대인들이 많은 박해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의 유대인들이 협조적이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많은 핍박이 있었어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때에 한 장의 편지가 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오늘 본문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중에 중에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 고통, 시험을 경험하면서 이 신앙에서 떠나는 그런 위험한 처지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이죠. 십팔 절 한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겁니다. 아니, 많은 불평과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는 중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한마디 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여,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유대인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다른 말 할까요? 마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여러분의 시어른들이 여러분에게 교회 가지 못하게 하고, 남편이 교회 가지 못하게 하고, 아내가 교회 가는 것을 핀잔 주고 하면은 그게 마음이 교회를 올라오면서도 그 마음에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 기쁨이 없고 마음이 착잡한 가운데서 교회에 올라오는 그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말 한마디로 권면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까? 어떻게 범사에 감사한다는 말입니까? 유대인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핍박하고, 마실 사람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손가락질하고, 가족들이 내가 교회 나가는 걸 협조하지 않는데, 교회는 올라오기는 올라오지만은 그 마음에는 천근만근 무거운 짐을 안고 교회로 올라오는 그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총량의 법칙은 생로병사, 희노애락. 인생의 총량의 법칙인데 이 인생의 총량의 법칙을 범사로 감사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범사에 갈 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어디에서부터 있는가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권면합니다. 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까? 왜 우리 자인교회 성도들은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향한 뜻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우리 자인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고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대로 읽어볼까요? 십팔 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전체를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왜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것을 표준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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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실질적인 생활 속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실질적인 삶 속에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인생의 총량은 생로병사, 병 하나만 들어도 우리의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과 불만은 가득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전체는 희노애락으로 인생의 총량의 법칙에 우리는 매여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자인교회 성도들에게 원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람은 세 종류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첫째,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눈꽃만큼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눈꽃만큼도 좋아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불신자다. 두 번째로, 좋은 일만 있으면 감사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때그때 달라요. 예, 사람. 세 번째 사람은요, 좋은 일이나 어려운 일이나 날씨가 맑거나 날씨가 흐르거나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 우리 자인교회 믿음의 권속들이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나요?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나는 직장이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나는 우리 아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제 멀지 않아 고, 어, 대입 시험들이 이제 원서를 막 내고 수시 정시 학교가 바, 합격 발표가 막 날 겁니다. 합격하니까 감사. 그거는 누구나 감사할 수 있어요. 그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가 일반적으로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 합격해도 감사, 불합격해도 감사, 내가 건강함에도 감사, 병듦에도 감사, 내가 직장을 좋은 곳을 얻어도 감사, 그렇지 못해도 감사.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범사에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 사모님이 위암이 들렸어요. 위암이 들리니 먼저 입을 닫아요. 미음도 먹을 마음도 없어요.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수많은 마음의 불편함들이 밀물처럼 밀려오는데, 첫째, 남편 목사에게 미움이 밀려와요. 개척교회를 했기 때문에 지하 단칸방에서 개척교회를 시작해서 교회를 섬기며 교회를 성장한 그 결과가 뭐냐? 나에게 위암이 왔다. 첫째는 남편이 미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남편이 섬기는 하나님이 싫어요. 내 위암은 남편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내 위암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래서 남편과 말을 섞지 않았어요. 남편이 아무리 잘해줘도, 목사님이 아무리 잘해도 그 사모님의 마음은 꽁꽁 얼어붙었어요. 그래서 나, 목사님도 이제 밖으로 나가서 어느 목사님을 만났어요. 바로 감리교 신학대학원 윤성범 학장님을 만나니 얼굴이 경직되어 있는 목사님. 그래서 윤성범 목사님이, 학장님이 물었어요. 목사님, 무슨 집에, 교회에 무슨 일이 있나요? 라고 물었더니 집사람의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사연을 얘기했어요. 그때 윤성범 학장님이 그 목사님, 개척교회 목사님에게 말씀을 했어요. 목사님, 어, 어려운 일 중에 하나지만 노트를 하나 사서 볼펜을 사고 크고 작은 일에 감사한 일을 사모님이 한번 적도록 해 보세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길에 문방구에 가서 노트 한 권을 사고 볼펜을 사고 사모님에게 드렸어요. 여보, 크고 작은 일에 감사한 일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 아니 이 마당에 무슨 감사한 일이 있다고 감사 노트를 적겠냐. 그것을 옆에 두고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목사님이 나가고 난 이후에 사모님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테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지 하면서 그 노트에 하나하나 감사의 일을 적기 시작했어요. 하나하나 감사의 일을 적기를 시작하면서 그 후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 감사를 적는 것도 좋지만 내가 정말 감사해야 될 사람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남편에게 감사를 했어요. 당신과 결혼하게 됨을 감사하고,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태의 열매로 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 가운데 성도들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하고, 지금까지 목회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준 것 감사하고, 우리 친정 쪽이나 시댁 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화해서 감사하고, 이 감사의 삶이 점점 커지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 가셨어요. 병원에 가셔서 진찰을 받아보니 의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모님, 암세포가 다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 감사는 암세포를 죽이더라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감사는 우리의 인생을 소생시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우리 자인교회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입니다. 오늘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들려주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힘의 원동력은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의 삶은 불평을 감사로 바꾸고, 기도의 삶은 불만을 감사로 바꾸고, 기도의 삶은 원망을 감사로 바꿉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삶의 능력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힘의 원동력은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불만의, 원망의, 불평의 잡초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범사에 감사하는, 인생의 총량이 범사에 감사하는 감사의 사람이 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 무엇인가? 불평은 감사로 바꾸는 원동력은 기도입니다. 원망을 감사로 바꾸는 원동력은 기도입니다. 불만을 감사로 바꾸는 그 원동력은 기도입니다. 기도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기쁨을 주십니다. 그래서 십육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우리가 한테 들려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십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 항상의 기쁨, 기쁨의 선물은 누구에게 주는가? 기도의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줍니다. 기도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새벽에 다섯 시 일 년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빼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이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부교역자들이 월화수 설교하면 회중석에 앉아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씩 눈을 떠서 성도들이 얼마나 계신가를 들여다봐요. 설교 끝나가 오 분 뒤에 일어나시는 분들, 십 분 뒤에 일어나신 분들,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기도하시는 분들. 여러분, 오 분 만에 일어나신 분도 있고요, 십 분 만에 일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기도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삼십 분 이상 기도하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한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아요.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들. 그러나 기도의 열매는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할 수 있을까요? 기도에는 그 기도의 열매가 있고 그 기도에는 그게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보여줘야 돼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는 헤롯이 야곱의 형제, 요한의 형제 야곱을 참수합니다. 참수가 목을 베는 거잖아요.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고, 보면서 헤롯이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를 잡아서 감금시킵니다. 감금시킴의 목적은 베드로를 죽이려는 목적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으니 예루살렘 교회가 뭘 할까요? 한 가지를 합니다. 그들은 기도를 합니다. 바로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읽혀지잖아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아, 예루살렘 교회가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기도만 했어요. 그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옥문을 열고 그리고 베드로를 탈출시켜서 기도하는 자리에 오게 했어요. 그때에 아이가, 로데라는 아이가 나가서 그 베드로를 맞이했네요. 너무 기뻐서 이 아이는 문을 열지도 않고 다시 소식을 전하러 갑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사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우리가 한데 들려져요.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기도의 열매가 무엇인가? 기쁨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하나님은 기도하는 성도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그 선물이 뭐냐? 기쁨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인생의 총량의 법칙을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총량의 법칙. 인생에는 생로병사, 사이사이 끼어드는 희노애락, 이것이 인생의 총량이지만은 우리 믿음의 권속들은, 우리 모든 자인교회 성도들은 범사에 감사하는 인생의 총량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를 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무엇입니까? 거기는 기쁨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하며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 내 감사, 외로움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도 감사. 이 절 한번 다시 할까요?
영원토록 감사해.
응답하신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픔도 기쁨도 감사하고, 절망 중에 위로도 감사하고, 측량 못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목사와 우리 모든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